일본 정부가 올해도 이른바 다케시마의 날 행사에 차관급을 파견하며 우리 영토 독도에 대한 영유권 억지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즉각 주한 일본 총괄 공사를 초치하는 등 엄중하게 항의했습니다. 김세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일본의 부당한 독도 영유권 주장의 상징인 시마네현의 다케시마의 날 행사. 일본 정부는 이 행사에 차관급인 나카노 히데유키 내각부 정무관을 참석시켰습니다. 2차 아베 내각 발족 직후인 2013년부터 11년
各党の国会議員の皆様に。
の日の閣議 決定と政 府主催による。
연속 차관급을 파견한 겁니다. 여기에 올해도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억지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竹島は歴史的事実に照らしても、かつ国際法上も明らかに我が国固有の領土であります。
도심 곳곳에서는 독도 영유권과 독도 탈환을 주장하는 우익단체들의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시위대들은 주일 한국 대사관 앞에서 구호를 외치며 항의 서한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구마가이 나오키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를 외교부 청사로 불러 엄중히 항의했습니다. 외교부는 또 대변인 성명을 통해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고유의 영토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어 시마네현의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즉각 폐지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일본의 부당한 독도 영유권 주장이 이어지면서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竹島に関する歴 史的事実 の調査を。
도쿄에서 YTN 김세호입니다.
네, 지금 보시고 있는 곳 바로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산 1-96번지, 엄연한 대한민국의 영토인 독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경찰로 구성된 독도 경비대가 지키고 있는 곳인데요. 일본은 어제 자신들이 만든 다케시마의 날을 맞아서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망언을 또 이어갔습니다. 황당함을 넘어서 지겨울 정도입니다. 도대체 일본은 왜 이러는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전문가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스튜디오에는 세종대 독도종합연구소장이시죠. 호사카 유지 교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자, 교수님. 일본의 관방장관이 독도는 일본 땅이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네.
정말 지겨울 정도 억지 주장인데 이게 해마다 나오는 억지죠?
그런 것입니다. 뭐 독도에 뭔가 있을 때마다 나오는 이야기다.
예.
이번에는 그 다케시마의 날을 맞이하여서 이렇게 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다케시마의 날을 맞아서 이렇게 했다. 그러니까 매년 같은 날마다 반복되는 그런 억지 주장인 겁니다.
예, 그런 것입니다.
예.
계속 같은 말을 되풀이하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독도의 영토라든가 영공을 지키겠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죠.
아, 그렇군요.
네네.
일본의 영토 영해 영공을 지켜낸다는 결의 아래 의연하게 대응하겠다. 이렇게 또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그것은요, 뭐 특히 지난해에 러시아 비행기라든가 중국 비행기가 독도 상공을 통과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그 한국 정부는 그 아주 강력하게 항의도 했고요, 사격도 했습니다.
예.
근데 일본은 그때 독도는 일본 영토이기 때문에 일본도 거기에 대응해야 되겠다. 예, 그런 이야기 했거든요.
예.
그리고 러시아나 중국, 뭐 다른 나라의 비행기가 무단으로 독도 상공으로 올 경우에는 일본의 자위대 비행기, 자위대기를 발진, 그러니까 내보내야 되겠다. 독도 상공에 그런 발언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말이 아닐까, 그렇게 좀 걱정스러운데요.
예. 아, 그렇습니까? 아니, 독도는 우리 영토인데 뭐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건데 지금 일본 자기들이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행동에 나설 가능성도 있다고 보세요?
그거는 그 상당히 그 극한 대치가 되면 거기까지 하겠다.
예.
지금은 외교적으로 이러한 말을 하면서 한국을 견제하는, 외교적으로 압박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예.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행동을 하면 오히려 일본이 우리 영토를 침범하는 거 아닌가, 도를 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네. 그래서 일본은 그 분쟁 지역화를 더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분쟁 지역으로 만들려고 한다, 독도를.
네네.
그런 걸 노린 외교적인, 일단은 외교적인 발언으로 보인다.
예, 예.
실행에 나설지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인다.
네.
이런 말씀이셨고요. 자, 다케시마의 날 행사가 있었는데 여기에는 내각부 정무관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 내각부 정무관이 영토 문제를 담당하는 인사예요?
내각부에서는요, 영토 주권 관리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독도뿐만이 아니라 그 센카쿠 열도라든가 그리고 홋카이도에 있는 쿠릴 열도 그 세 가지가 일본 영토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그러한 부서가 있습니다.
예.
예, 거기를 담당하는 사람으로 보냈다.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시마네현 쪽에서는 그 외교부의 장관이 와야 되는데 왜 또 전무관이 또 내각부에서 왔는가, 그러한 불만이 있거든요.
아, 또 거기선 그런 불만이 있어요. 장관이 와야 되는데 왜 차관급 인사가 왔냐, 뭐 이런 불만인 거예요?
예. 예, 11년째 계속 장관을 보내겠다라고 당시 시작했을 때 그 아베 신조 전 총리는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국가 행사로 승격시키겠다. 예, 아직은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어떤 그 정부 사람을 보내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아직은 아닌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베 정권에 들어와 가지고 일단 차관급을 보내기 시작한 거죠. 그러나 시마네현에서는 장관으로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거 만족스럽지 않다. 이런 또 주장을 하고 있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런 것입니다.
예, 근데 이거 차관급 인사를 보냈더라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영토 문제 담당하는 인사가 간 거니까 이것도 일본에서는 좀 의미를 두고 보낸 걸로 보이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한국하고도 극한 대립이 되지 않도록 그래도 시마네현의 요구를 어느 정도 충족시키는 그러한 약간 중간적인 조치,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러나 그 한국하고의 여러 대립이 그 극하게 가를 경우는 장관까지로 보낼 수 있다. 이게 그 사실상 아베 신조 전 총리의 그러한 공약이었습니다.
예, 얼마든지 이제 이거 급을 높여가지고 공세를 강화할 그런 가능성도 있다.
네네, 그런 것입니다.
예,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우리 외교부 같은 경우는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 공사를 초치하고 일본 정부에 항의를 했다고 하는데, 근데 일본에서는 이거 신경을 쓰는 분위기인가요? 별로 안 쓰는 것 같은데요.
예. 먼저 그 어제 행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시마네 현에서요.
예, 다케시마의 날 행사요.
네, 거기에는, 예, 다케시마 날 행사인데, 예, 과거 최대 규모의 800명 정도의 경찰관이 거기에 배치됐다고 합니다.
예.
그거는 한국 쪽에서도 항의 방문을 할 가능성이 있다. 사실 그 매년 한국 쪽에서 시민단체들이 시마네현의 행사에 그 자발적으로 가서 많이 항의 활동을 일본 안에서 했거든요.
아, 그랬군요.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대비하여서 600명 정도의 경찰관이 배치되었습니다. 그런데요, 22일에 어제 행사에 그 지역의 국회의원들 있잖아요. 국회의원들은, 그러니까 일본의 국회의원들이 지금까지는 굉장히 많이 참여를 했는데 어제는 한 명밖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요?
예, 5명 빠졌습니다.
그럼 왜 그런 걸까요?
그러니까 그 시마네현에 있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계속 같은 그 행사를 되풀이하고 있어서 그러나 독도가 일본 영토로 다시 돌아온다라는 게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아주 형식적인 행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오히려 불만이나 좀 뭐라고 할까, 포기하는 분위기가 어제는 있었다고 합니다.
예. 불만족스럽다? 아, 포기하는? 아, 그래요.
네.
그 지역에서.
지역에서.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일본 정부 같은 경우에는 관방장관이 아니 독도는 일본 땅이다 이렇게 또 억지 주장을 했고, 근데 시마네현에서 이제 매년 열리고 있는 이 다케시마의 날 행사 같은 경우에는 차관급 인사를 보내고 이전보다 그 경찰 인력도 좀 줄었고,
네, 이번에는 최대로 보냈습니다. <laughs> 최대로 보냈습니다.
아, 최대로 보냈고.
<laughs> 네네.
근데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년만큼 안 갔다는 거잖아요. 이게 분위기가 좀 바뀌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시마네현의 걱정은 이렇게 형식적으로만 계속 해 나가는 거 아닌가. 일단 시마네현에서 계속 요구하니까 일본 중앙정부도 시마네현의 표가 자민당 정권이니까 중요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표 때문에 계속 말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어. 어.
예. 그러나 한국하고의 극한 대립으로 가는 것을 일본 정부는 사실상 원하고 있지 않은 거 아닌가.
어.
미국도 독도에 대해서는 현상 유지, 그것을 사실상 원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시마네현의 주장이라는 것은 사실상 일본 정부는 들어주지 않는 거 아닌가.
예. 어.
그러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물론 일본의 중앙의 한국 대사관 앞에서는 많은 우익단체가 나와서 시위를 하기는 했습니다.
어. 예.
네. 예.
근데 거기에서는 또 독도 탈환하자 이런 얘기를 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 우익 여러 시민단체들이 그런 시위를 할 때는 그렇게 많은 숫자가 아니더라도 한국하고 단교를 하자라든가 독도를 탈환하자 이러한 말을 많이 합니다.
예. 음. 음. 예. 어.
그렇다고 해도 그것이 국민적인 공감대로 확산되고 있는지는 대단히 의문스럽다.
음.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사실 여론조사를 매년 합니다.
예.
일본에서. 그러니까 매년 하기 때문에 독도가 일본 영토다라고 대답하는 일본 국민들이 지금 60% 정도입니다.
예.
예, 그러나 일본 정부는 그리고 일본 시마네현에서는 대단히 불만스러워요.
음. 음.
한국에서 독도가 한국 영토냐? 그거 물어보면 그 18% 정도가 <laughs> 독도는 한국 영토다, 한국 사람들이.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직 일본 사람들은 60% 정도, 그리고 그 60%도요.
예.
확실하게 독도가 일본 영토다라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거는 생각해보면 일본 영토일 것 같다.
예.
그런 것까지 포함시켜서 60%니까 대단히 불만스럽고 독도에 대한 관심은 멀어지고 있다. 예, 그러한 현상이 있어요.
시마네현에서 이제 그런 이제 얘기를 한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네, 네,
근데 저희가 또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이게 시청자 여러분들도 분개할 만한 그 얘기인데 일본인 가운데 독도로 본적을 옮긴 숫자가 5천 명이 넘는 걸로 알려졌다.
네네, 네네네.
예, 이런 내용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일본에서 본적을 옮기는 게 어렵지가 않은가 봐요.
예, 근데 이거요. 제가 그런데 진짜 5천 명인지 예, 어제 그거 제가 뉴스를 좀 받아가지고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음, 예, 음,
그러나 그 뉴스는 좀 가짜 뉴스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일단 최근에 통계는 아직 찾지 못했고요.
예,
2014년 시점에서 100명이었습니다.
아 100명, 예,
100명 정도가 독도에 본적으로 옮겼고요.
어,
근데 우리 한국의 경우는 한국 사람들이 독도에 본적으로 옮긴 사람들은 3,700명 정도가 됩니다.
3,700명, 예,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이것은 한국의 숫자는 2020년의 숫자이고요.
음,
네, 100명이라는 것은 2014년의 숫자이기 때문에 비교가 좀 안 되지만 그 이후에 5,000명까지 늘어났다라는 것은 약간 좀 그 뉴스는 좀 소스가 확실하지 않습니다.
예, 어, 어,
제가 어제 다 많이 찾아봤는데 정식적 뉴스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독도로 본적을 옮긴 숫자가 5천 명이 넘는다 이런 얘기도 이제 나오는데 요거는 조금 원천적으로 근원적으로 어디서 나온 얘기인지 좀 불명확하다.
네. 예, 물록에 그냥 근거 없이 등장하는 뉴스입니다.
가짜 뉴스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자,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아니, 아, 우리도 이거 독도로 본적을 더 적극적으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서.
예, 옮기셔도 됩니다.
예.
예, 계속 지금 3,700명이니까 3만 명, 30만 명 정도가 되면 그러니까 예, 압도적으로 일본 사람들이 손 들죠.
<laughs> 예. 어, 어. 독도는 우리 땅이다. 이걸 강력하게 보여줄 수 있는. 음. 그렇군요.
<laughs> 네.
자, 교수님, 그런데요. 이게 또 역사적인 부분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최근에 일본의 옛 교과서를 공개하셨는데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이 교재인데요.
한번 좀 크게 봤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언제 사용된 그 교과서입니까?
이것은 1929년에 일본에서 발행됐고요.
예.
그리고 한반도에서도 한국에서의 그러니까 일본이 경영하는 보통 학교라고 있었잖아요.
예.
당시 거기서도 한국 사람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역사 교재로서 사용됐습니다.
아, 역사 교재군요.
네네.
그런데 중요한 게 이 교과서 과거 일본 지도가 이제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에 독도가 표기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네. 네네. 예.
한번 보여주시죠. 예.
네네네. 뭐, 굉장히 많은 그 지도가 여기에 있는데요.
예, 지금 저희가 화면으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단 저 지도를 한번 볼까요, 교수님?
네네네.
7에서 8세기 일본 지도입니다.
예, 일본 지도.
예.
거기에는 신라 시대 한반도는, 그리고 일본의 서남 북서쪽 한계는 오키섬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독도는 좀 그 위쪽에 있어야 되는데 표기가 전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습니다.
예. 예, 다음 그래픽도 볼까요?
예, 예. 다음. 네, 그거는 예, 예.
요거는 이제 이후의 지도인 거예요?
그 이후의 지도인데, 그 가장 지도의 가장 위쪽에 있는 게 오키섬이고요.
예.
그러니까 오키섬 위쪽에 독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 완전히 그 배제되어 있습니다.
아예 없다는 얘기죠.
아예 일본 영토로 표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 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지금 나오는 지도죠. 여기에도 역시
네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오키섬이라는 오키섬 그 북쪽에 150km 정도의 독도가 있거든요.
예.
그곳은 요새 지도에서는 반드시 표기를 합니다. 일본의 지도는요.
요즘에는
요즘은. 네, 이런 지도의 경우는 독도가 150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칸을 다르게 만들어서 또 지도 안에 집어넣기도 합니다. 요새는요.
예. 지금 15세기 말 지도도 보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표기가 아예 안 되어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예, 표기가 그 오키섬으로 끝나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한계가요. 그래,
예전 지도를 보니까 지금 독도가 아예 표기가 안 되어 있다. 지금 저희가 지도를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1867년까지 이제 나와 있는 그 지도인데 여기에도 지금 표기가 안 되어 있다는 거죠.
네네. 네네. 표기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 하면,
근데 지금 1905년 지도에는 교과서 이 지도에 독도가 처음으로 등장했다는 거예요?
네네. 예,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당시까지는요, 1905년에 무주지였던 독도를 편입했다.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근데 지금은요, 어떤 이야기를 하냐고 하면, 독도는 일본의 고유영토다.
고유 영토다.
예,
예, 그거는 무슨 얘기죠?
고유영토라는 것은 역사의 처음부터 독도는 일본 영토였다. 예, 네, 그거는 그러니까 다 거짓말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과거 지도를 보면 옛날 지도에는 안 나타나 있고 1905년도에, 그러니까 저 때는 강제로 편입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편입했다는 것이고요.
그러고서 이제 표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1905년에 무주지였던 독도를 편입했다. 그때는 그런 논리였어요. 근데 무주지이기 때문에 일본 것 무주지라는 것은요, 주인이 없는 땅.
무주지라는 거는 누구의 것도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누구 땅도 아니었다라는 뜻이잖아요.
아, 일본이 이제 그렇게 주장하면서 편입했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네네네. 그런데 요새는 고유 영토다.
어.
역사의 처음부터 독도는 일본 영토다라고 하니까 현재의 일본 주장이 완전히 거짓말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그러니까 1929년의 지도이기 그 역사책이기 때문에 그때는 고유영토론이라는 것을 주장하지 않았던 거죠, 일본은.
아. 예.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고유 영토 주장도 이후에 만들어진 논리일 수 있는 거겠군요.
이후로 그 45년 이후에 한국이 독도가 한국의 고유 영토라고 하니까 일본이 맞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 논리가 고유영토론입니다.
어. 예. 아.
이거는 완전히 거짓말이고요.
예. 예.
그것을 당시는 뭐 일제강점기의 그 교과서니까
음.
그리고 영원히 한반도는 일본 것이라고 그때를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고유영토론을 말할 필요도 없었고, 그래서 1905년에 그 지도만 보여주고 그 이후는 일본 것이 됐다는 식으로, 사실상 1905년에 무주지라는 것도 거짓말이고요.
아. 예. 음. 예.
<laughs> 예, 1904년에 독도라는 이름이 확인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아, 우리나라 지도에서. 음.
그러니까 1904년에는 오히려 일본 쪽에는 다케시마라는 이름이 없었어요.
어.
예, 프랑스 이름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 <laughs> 1904년에는 더 나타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근거를 통해서 일본이 억지 주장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다라고 주장하는 게 억지 주장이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대응은 어때야 되느냐를 두고 여러 가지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뭐 강경하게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 괜히 분쟁 지역이라는 인상을 줄 필요가 없다.
네.
그냥 조용히 있으면 된다. 어차피 우리나라 땅이기 때문에 굳이 뭐 대응할 필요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아, 네, 제 경우는요, 일단 연구자이기 때문에 뭐 강경하게 대응한다 혹은 조용하게 있다, 그 양쪽이 조금 아니라는 그 입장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히려 강경하게 해야 된다라는 쪽에 좀 가까운데요. 네, 그러나 기본은 연구를 해야 된다.
연구.
예, 그러니까 너무 강경하게 뭔가 액션 취할 필요도 없고 너무 조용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그러한 입장도 아니고 꾸준히 독도가 한국 영토라는 연구를 하면서 세계를 설득하는 이것이 가장 힘이 있는 외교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기조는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독도를 일본 영토라고 일본에서 말하면 거기에 한국 쪽에서는 그렇지 않다. 한국은 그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국제법적으로 독도를 계속 영유해 왔다. 이 말을 한마디 해야 되거든요.
예.
그 말을 안 하면 일본 정부가 그런 독도는 일본 영토라고 말할 때 그 말을 한국에서 하지 않으면 인정해버리는 그 상황이 됩니다.
아, 예.
그러한 것은 하고 또 독도에 대한 현재 그 해안 조사라든가 하지 않습니까?
예.
이러한 실효 지배는 조금씩 강화해 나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네요. 결국 우리가 연구, 공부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일본이 이런 망언 또 반복하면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예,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도 분쟁지대가 되지 않도록 관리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다케시마의 날이라고 이제 일본이 억지로 만든 그런 날인데 또 그 날을 맞아서 일본에서는 독도가 일본 땅이다 이렇게 억지 주장을 했습니다.
네.
우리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세종대 독도종합연구소장인 호사카 유지 교수와 함께 얘기 나눴습니다. 교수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